안녕하세요, 블랑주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에 대해 배워볼게요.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바늘을 다시 시작점으로 넣어주시고 한 땀을 원단에 걸쳐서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실을 바늘에 걸쳐주세요. 스티치 끝 방향 쪽으로 바늘을 당기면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는데요. 고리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서 고리를 고정시켜 주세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입니다. 간단한 도안으로 다양하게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표현해 볼게요. 가운데로 모이는 5개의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해볼게요. 원의 중심에서 시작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레이지 데이지를 하면 간단하게 꽃을 표현할 수 있어요. 원단을 뜨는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동작을 이렇게 끊어서 수놓으셔도 됩니다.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는 고리의 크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을 다르게 줄 수 있는데요. 이번 레이지 데이지 꽃은 고리를 넉넉한 크기로 만들어 볼게요. 바늘을 당길 때 너무 확 잡아당기지 마시고 모양을 보면서 천천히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볼륨감을 주면 좀 더 풍성한 꽃이 만들어집니다. 생활 소품에 수놓을 때는 사용하면서 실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꽃 정도의 고리 크기를 선호하는데요. 작품을 만들 때는 이렇게 볼륨감을 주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는 바늘을 끝까지 당겨서 날렵한 모양의 레이지 데이지 꽃을 만들어 볼게요. 같은 스티치이지만 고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죠? ip사귀를 해볼 건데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 위에 스트레이트를 얹어서 풍성하게 수놓아 볼게요. 먼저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고요. 시작점에서 다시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레이지 데이지 끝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넣을 때 바늘로 실의 결을 정돈하면 좀 더 매끈하게 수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스트레이트를 얹을 때는 레이지 데이지의 고리를 좀 작게 해야 스트레이트 스티치가 예쁘게 채워집니다.
고리를 고정하는 땀의 길이를 좀 길게 빼면 끝이 뾰족한 느낌의 ip사귀를 표현하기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